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만세입니다. 이번에는 뉴스 소식보다는 최근까지 이어졌던 사회적인 이슈, 병원이 응급 환자를 거부하는 그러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방금 전까지 제가 사회에 관련된 뉴스를 보다가 또다시 응급 환자를 싣고 있는 구급차가 병원을 알아보는데 병원에서는 계속해서 거부하고 있다. 구급차 안에서도 그 구급대원이 병상수, 그 응급실에 필요한 그 응급실에 나와 있는 병상수 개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병상수가 있는 걸로 확인되는데 그 응급 환자를 담을 수 있는, 이게 입원시킬 수 있는 그러한 병상수, 병원의 그 침대 수가 있는 걸로 확인되는데 거부하는 그런 병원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것 때문에 응급 환자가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그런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증 외상센터라는 그 넷플릭스 드라마도 현실을 반영해서 새롭게 그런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취지로 만든 드라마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 공약으로 내세울 거는 바로 한 가지, 소방관의 어떤 병원에 대한 포인트 제도라는 걸 시행하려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 구급대원들이 응급 환자를 싣고 갔을 때 한 병원에 병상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때 그 병원이 거부를 한다. 한 번 거부를 할 경우에는 제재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병원, 소방관이 운전하는 그 병원이 두 번, 세 번 정도 입원, 세 번 정도 거부를 할 경우에는 병상수에 상관없이 병상수가 진짜로 없을 경우 그 없다는 증빙자료가 확보되면은 따로 벌금보다는 이제 영업정지 일주일 정도 그렇게 할 것이고, 만약에 병상수가 있는데 의도적으로 안 된다 그러면 병원세로 기존의 월세나 기존의 그 정부에게 낸 세금의 300%를 부과할 거다. 3배를 부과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3번에서 4번에서 7번 사이까지 거부를 한다. 이게 한 달에 이제 7번 정도가 누적이 된다. 1년 기준으로 이렇게 초기화를 하겠지만 7번까지 누적이 그 거부를 한다. 그러면은 최 700% 가까이, 그러니까 정부에게 내는 세금의 7배 가까이를 부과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경찰이 한다. 그 의사들이나 그 사람들의 강봉 조치를 시행한다. 약간 그런 식으로 강하게 조치를 내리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소방관에 의한 병원 포인트 제도입니다.